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샬롬, 사랑하는 밴쿠버 영락교회 가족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지요? 오늘은 2021년 12월 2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찬양은 찬송가 313장 내 임금 예수 내 주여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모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진리의 빛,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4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18절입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함께 봉독한 골로새서 3장 12절에서 4장 1절까지의 전체 줄거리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새 사람에게 합당한 삶, 즉 성도의 바른 삶에 대해 구체적인 권면을 이어갑니다. 사도 바울은 앞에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버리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새로운 삶을 살 것을 권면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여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신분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서 17절 말씀은 새 생명 얻은 자로서 성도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라고 말씀하면서 긍휼과 자비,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의 5가지 덕목을 그들이 품고 드러내야 할 그리스도의 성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여 평강을 주장하게 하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 것을 권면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하는 완전한 끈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성도는 사랑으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용납해주고 서로 용서해줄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도는 모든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강이 다스리게 해야 합니다. 이 평강을 누리기 위해 우리는 한 몸으로 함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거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거할 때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말씀만이 성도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길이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성도의 삶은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힘이 되고 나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18절부터 4장 1절까지는 가정과 삶의 여러 터전에서 성도의 삶이 실제적으로 어떠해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주님 안에서 마땅한 것입니다. 남성과 여성이 상하관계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남편을 가정을 다스리는 머리의 역할로 세우신 결혼 관계의 질서를 인정하고 자발적으로 권위 아래 자신을 두라는 의미입니다. 또 남편은 아내에게 자신을 내어주어 희생적으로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자녀들은 모든 일에 부모의 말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또 반대로 부모들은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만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일하고 있다는 것을 늘 깨닫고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으로부터 상으로 기업 곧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의 관습과 생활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속에 온전히 자리 잡을 수 있게 주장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장한다는 것은 다른 번역본을 보면 지배하게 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 하는 이유는 성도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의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평강 가운데 있기를 원하시는 평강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할 때 우리 모두는 성도답게 성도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넉넉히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음을 인정하며 매일 감사하는 자로 살 수 있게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평강은 마음에 걱정이 없고 편안한 것을 뜻합니다. 다른 말로 샬롬, 평안, 평화를 뜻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었고 다툼과 분쟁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과 화해와 화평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로 모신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지배를 받는 것인데, 여기서는 특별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지배하게 하라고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평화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 그리고 삶의 모든 영역들 안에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모든 삶을 지배하도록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신뢰하며 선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성도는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하듯 하고 늘 감사함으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과 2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7절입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23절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우리가 흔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한다고 하면 교회 일만을 떠올릴 때가 많습니다. 교회에서의 봉사, 전도, 선교, 구제, 자선 같은 일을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일은 어떤 일의 종류에 따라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각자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시키신 일이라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 그 일은 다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즉, 자신이 하는 일에 분명한 목적을 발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할 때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각자의 위치에서 주님을 섬기듯이 모든 사람을 대해야 한다고 오늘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함에 있어서 말에나 일에 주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고 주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삶은 예수님을 삶의 중심으로 삼고 살아가야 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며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주와 구세주로 받아들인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믿고 그러기에 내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모습 가운데 예수님의 향기가 넘쳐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크던지 작던지 사람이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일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몸이 아프고 일이 힘들고 가정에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새 생명으로 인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고 어떤 상황이라도 여전히 우리 삶에 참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붙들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힘있고 그 이름을 선포하시면서 충만한 감사 가운데 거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참 소망 되신 주님으로 인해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혜 때문에 오늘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 가운데 온 마음을 다해 최선을 다하며 늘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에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여 모든 일에 예수님을 닮아 온전히 행하며 감사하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5분 이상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주님의 말씀을 내 안에 풍성하게 거하게 하고 그 말씀에 따라 예수님을 닮아가며 예수님의 마음으로 행하며 매 순간 감사하는 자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둘째는 우리 영락 공동체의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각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건강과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모든 순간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 충만한 삶 살아가도록, 특별히 오늘 청년부 수련회 가운데 청년들이 주님을 만나고 은혜 가운데 온전히 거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부모, 형제, 이웃, 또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믿음으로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